네, 반갑습니다. 김브라더스의 채용과 재무상담을 함께하고 있는 김형준 지점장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인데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도 이제 스케줄 다 마치고 퇴근하기 직전에 이제 회사 지하 주차장에서 <laughs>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2019년도 벌써 1월 이제 9일, 10일 벌써 3분의 1이 왔단 말이죠. 시간 정말 빨라요. 그죠? 좀 있으면 벌써 이제 여름 오고 가을 오고 이제 겨울 간단 말이죠. 올해 19년도 목표들 세우신 거 벌써 잊고 계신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첫 달이니만큼 뭐든지 시작이 좋아야 끝도 좋은 법. 1월달 한 해를 시작하는 첫 번째 달이니까 여러분 모두 잘 되시고 파이팅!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엇보다 자신의 꿈을 현실로 이루는 것을 성공이라고 정의한다라고 하면 참 성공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죠? 우리가 중간에 우여곡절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시련과 좌절이 찾아오는 건 당연하단 말이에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성공으로 가는 길에 있어서 실패는 당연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실패 없는 성공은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서 제일 첫 번째 좀 중요한 건 바로 이 땡땡땡 사람들을 멀리 해야 된다. 여러분들 이미 다 예상하셨겠지만 부정적인 사람을 멀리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라도 이렇게 좋은 안건을 냈을 때 무조건 안 된다라고 말하고 시작하는 사람들이 꼭, 꼭 있어요. 정말 이건 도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처럼 이 부정적인 사람, 부정의 질량 보존의 법칙도 항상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딜 가더라도 꼭 부정적인 사람들이 꼭 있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부정적인 사람들 너무 싫어요. 그러니까 일을 못하더라도 부정적인 기운을 내뿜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자기만 부정적이면 되는데 옆 사람에게까지 전파시키기 때문에 그 안 좋은 감정을, 안 좋은 에너지를 전파시키기 때문에 이 관리를 하고 있는 조직 관리자 입장에서도 조직의 지점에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은 정말 원치 않습니다. 긍정적인 사람, 업적은 낮더라도 이렇게 미래를 밝게 보고 뭔가 부정, 이렇게 긍정의 기운을 내뿜는 그런 사람들이 좋더라 이거죠. 그래서 성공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주변에 일단 부정적인 사람들부터 반드시 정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항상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그래서 저도 방금 전에 조금 전에 어떤 분을 만나고 왔는데 대화하는 내내 너무 즐거운 거야. 정말. 제가 힐링을 하고 왔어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사람은 정말 이 생각도 바뀌고 에너지가 완전 싹 바뀌기 때문에 정말 밝고 긍정의 기운과 뭔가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을 주변에 많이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나름 진짜 열정 또는 긍정의 정말 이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자부하는데, 저도 저보다도 더 좋은 감정을 갖고 계신, 더 멘탈이 강하고 좋은 분을 만나니까 저도 행복해지더라. 그래서 여러분들 2019년도 꼭 성공하고 싶으시다면 부정적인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아프리카 TV 지난주 월요일날 첫방을 했어요. 유튜브야 제가 이렇게 올리고 편집해서 올리면 되는데, 아프리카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악플 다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저도 첫 방이다 보니까 막 갑자기 악플 올라오니까 막 제 얼굴 보랴 막 채팅 글 올라오는 거 보랴 막 할 얘기는 많고 막 정신없어서 멘탈도 막 나가고 있었는데, 악플은 무플보다 낫다. 근데 악플 올리시는 분들은 어디 가나 꼭 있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악플 또라이와 악플 질량 보존의 법칙, 어딜 가나 있을 수밖에 없다. <laughs> 그런 분들 꼭 있어요. 그죠? 어찌됐건 우린 그들을 신경 쓰지 않는다. 우리는 긍정적이고 좋은 사람들만 보고 갈 뿐. 그래서 아무튼 2019년 여러분들 1월달 마무리 이제 중간쯤 왔는데 하여튼 마무리 잘 하시고 긍정적인 분들 주변에 많이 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날 열정교육 긍정인들만 뭉치는 열정교육 29번째 강의가 진행됩니다. 토요일날 하니까 꼭 신청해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김브라더스도 꾸준히 매주 올릴 거니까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